안녕하세요.
비가 들이치고 있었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교가가 너야?
내가 교가야.
너가 교가. 그러면은 하나, 둘.
라둘
사랑으로
세계를 품어라. Skirt impress with
한 번 더 해보자.
이렇게 끝내는 거 어때? 하나, 둘, 셋, 넷, 빰. 이게 1번이고.
어.
하나, 둘, 셋, 넷, 빰.
1번은 약간 무난함 100점, 창의성 빵점.
무난띠?
2번 무난함 빵점, 창의성 100점. 그러니까 2번으로 가.
3번은 둘, 셋, 넷. 락킹을 조져버리는 거야. 하나, 둘, 셋, 빰. 맞아.
점점 발전하고 있어.
내일 옷 뭐 입지?
<laughs> 교복 입어야지 뭘 입어.
교복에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 내 말은 등에 빵꾸 뚫린 검은색깔 후드티를 입을 것이냐, 아니면 핏이 개 막아버린 회색 후드티를 입을 것이냐.
빵꾸 뚫린 거를 입고 뒤돌아서 지배한다.
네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빨리 쳐봐봐.
이렇게 쳐주면 안 되냐? 화려가
이 영상이 밝혀지면 난 자취회장으로서의 위상이 없어질 거야. 물론 지금도 없긴 해. 맨날 복도에 춤추고 돌아다녀가지고.